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대마도를 갔다 왔잖아요. 근데 그때 가성비 여행으로 떠나다 보니까 돈을 좀 아끼려고 제가 거의 뭐 마트나 편의점 이런 데서 식사를 했어요. 제대로 된 일본 요리를 먹어보지도 못하고 왔다 이 말입니다. 근데 막상 갔다 와서 보니까 대마도가 나가사키 현이더라고요. 제가 이자카야 가면 항상 시켜 먹는 게 나가사키 짬뽕인데 그걸 못 먹어보고 오다니. 일본에서 못 먹은 나가사키 짬뽕 한국에서라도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가사키 짬뽕 직접 만들어 먹기! 아, 왜요? 본론을 말하세요. 왜요?
이제 슬슬 할 때 됐잖아.
뭘 할 때가 됐는데 나 촬영하고 있어 지금.
내가 더 개쩌는 촬영 알려줄게.
<laughs> 와서 얘기해봐.
타이밍이야, 타이밍.
와서 내 방, 내 방으로 와봐.
내려갈게.
아유, 오셨습니까?
아니 오늘 한잔 하자는데?
누가?
배말랭 댓글에서 반응이 너무 좋다고 배말랭 유튜브를 분석을 했는데 지금 타이밍이야.
<laughs> 형이랑 술 먹는 게 아주 잘 나와? 배꼽 신호가 오고 있어?
당연하지. 항상 오고 있지.
이야, 많이 술 고팠네 이거.
술 주세요.
알았어. 내 생각해놓은 메뉴 있으니까 그걸로 할게.
좋아 좋아.
거절은 거절한다.
난 뭐든 좋아.
끄덕. 자, 뭐 어쩌다 보니까 선웅이 형이랑 술 먹는 컨텐츠로 좀 변질이 됐는데 장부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나가사키 짬뽕 한번 만들어 봅시다. 첫 번째로 육수를 만들 건데, 보통 맛집 레시피 같은 거 보면은 돼지 사골 육수에다가 닭육수 이렇게 같이 섞어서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동골 분말 요거 써줄 거고요. 그리고 닭육수는 진짜 닭뼈로 우릴 겁니다. 그냥 치킨 스톡 넣어도 상관없기는 한데 닭고기로 가라아게도 좀 만들어 주려고 요거까지 사왔어요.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여기에다가 동골 분말. 야, 벌써부터 국물이 뽀얗죠? 자, 이제 요 닭다리 살이랑 뼈랑 잘 나눠줍니다. 오케이. 자, 요렇게. 그리고 요 뼈는 어떡하냐? 그대로 넣어줍니다. 여기다가 쏙. 자, 나머지 닭다리도 전부 다 발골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끄덕. 자, 닭뼈에서 국물이 푹 우러나와 줘야 되니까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팔팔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 남은 시간 동안 요거 가라아게 밑간 좀 해주고 야채 손질 할게요.
자, 돼지 사골 닭육수가 완성됐습니다. 하다 보니까 좀 욕심이 생겨가지고 50분 정도 끓였습니다. 자, 맛을 좀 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오! 사골 분말을 썼지만 그래도 닭뼈를 넣음으로써 좀 더 풍성한 육수를 만들어냈다. 이대로 면 넣어도 맛있겠는데? 지금부터는 뭐 금방 합니다. 쉬우니까 잘 따라오세요. 자, 이제 요 바지락이랑 청하 조금 같이 넣어줄 건데 요 기름이 연기가 살짝 날랑말랑 해야 돼요. 요럴 때 넣으면은 이제 여성을 꼬실 수 있는 스킬이 나옵니다. 어? 불이 왜 안 붙지? 여성을 이래서 못 꼬셨나봐요. 불이 안 붙어요. 원래 붙는데. 자, 아무튼 이 바지락은 입을 다 벌릴 때까지. 자, 적당히 입을 다 벌렸으면은 대파, 양배추, 양파, 간생강. 언제까지 익히느냐? 나가사키 짬뽕 드셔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양파랑 양배추가 좀 그을려져 있잖아요. 그 정도까지 익혀줍니다. 그을리도록 이렇게 해줬으면은 여기에 바로 아까 만들어둔 육수 들어갑니다. 아유, 아유. 아까 해놓은 오징어, 새우까지. 자, 나가사키 짬뽕은 뭐 요렇게 끝입니다. 자, 이제 그거 만듭시다. 가라아게.
끄덕.
치킨 가라아게는 어떻게 만드느냐? 아까 밑간에 둔 요 닭다리살 있죠? 여기에다가 튀김가루 한 숟갈, 전분가루 한 숟갈. 자, 손으로 잘 섞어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게 이쁘게 튀김옷이 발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불을 올려주고, 가정에서 튀김 요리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게 면적이 좁고 위로 길어가지고 기름을 조금만 써도 풍덩풍덩 잘 들어가요. 자, 다 튀겼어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런 비주얼. 하나만 먹어볼까요? 밑간이 잘 돼 있어가지고 따로 뭘 찍을 필요도 없이 씹는데 안에서 간장이랑 생강향 싹 나는 게 진짜 맛있습니다. 김선웅 오늘 땡 잡았다. 술이 절로 들어가는 맛이요. <laughs> 내가 차려놨어.
끄덕. 우와!
니폰 스타일을 좀 최대한 살려서 요리를 했습니다.
아, 쏘까.
불을 좀 올려주시겠 쿠다사이.
아.
자, 까볼게요. 이거 근데
이 냄새가 어디서 나는 냄새야, 이거? 이거야?
새콤한 냄새?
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씨발, 이거 뭐지?
<laughs> 사케부터 한 잔, 형님.
하이.
일단은 한 잔 적시고 시작하겠습니다. 간빠이!
깜빠이.
내 기준 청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이상도 아니야.
그냥 청하. 청하인데 좀 더 단 청하.
청아, 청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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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짐해. 와.
라 뜨거! 새우가 몸통에 껍질 없어. 내가 다 까놨거든.
어? 미친놈!
내가 까서 넣었어.
와, 씨.
아, 먼저 드셔보세요, 한입.
야, 미쳤다.
일본 감성을 가득 담아서 최대한 짜게 만들었어, 사실.
오우, 야, 깊다, 깊어. 짠, 깜빠이.
짠! 아, 스고이네.
스바라시. 야, 봐봐. 내가 아까 연락했을 때 너 할 수 있다고 했지? 바로 옷 입고 하잖아, 너. 이거?
하려고 했는데 형이 연락 온 거야.
아니야. 나는 그 타이밍을 보잖아.
타이밍 좋았어.
너무 맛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 근데 내가 대마도에서 진짜 대박인 일이 있었는데, 내가 아이스크림 자판기에서 아이스크림 뽑아서 먹다가 자전거 반납해야 돼서 이렇게 타고 가고 있었다?
뭐?
내 뒤에 이제 방피가 따라오고 있었어. 그때 카메라 껐어. 끄고 가는데 진짜 이만한 독수리가 팍 낚아채려고 하면서 내 귀때기를 날개로 치고 이렇게 날아갔단 말이야?
아, 진짜로? 큰일 났겠다.
그러더니 갑자기 한 네다섯 마리 위에 존나 나.
너 잡아먹힐 뻔했네.
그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내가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할 줄은 상상도 못했지.
야! 너 아이스크림만 큰일 날 뻔했는 거 아니야? 너 잡아가! 야, 이만하잖아, 독수리.
방피디의 증언을 들었는데 이렇게 와서 가져간 게 아니야. 이렇게 떨어져.
그래. 걔네들 장난 아니야. 나는 군대에서 많이 봤잖아. 걔네 둘이 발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떨어져.
어! 내가 봤어 그거를!
어!
실패하고 올라가서 지원군을 요청하니까 갑자기 하늘에서 두 마리가 이렇게 막 돌아.
그래, 이렇게 돌아 떨어져.
돌다가 다시 쫙 올라가.
그래. 아, 나는 많이 봤어.
아니,
나 존나 억울해, 진짜. 씨발, 나 많이 봤어.
내가 오케이, 그거까지 인정해줄게 그럼. 나도 근데 진짜 나 왜 이렇게 덥냐.
아, 갑자기 더워서 옷 벗고 싶어, 진짜.
끄덕. 한 잔 마시고요.
아, 좋아, 좋아.
보조!
와.
아, 맛있다.
아, 이렇게 먹으니까 또 진짜 일본에 온 거 같네.
일본 가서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게 뭐야?
나 23살 때 2016년도에 형주랑 전역하고 돈 모아서 일본에 갔어. 그게 내 첫 해외여행이었거든? 형주가 오사카 쪽에 고베 스테이크가 유명하대. 철판에다가 계란을 막 큉 팍! 거기다 소고기를 구워줘 직접. 잊혀지지가 않아.
그게 너무 맛있어서?
지금까지. 너무 충격적이어서. 지금 뭐 유튜브 하면서 돈도 벌고 막 어디 한우, 어디 맛있는 고기 다 가봤잖아. 그 맛이 안 잊혀져.
어딘데 좀 말해줘. 사람들도 가게.
아, 다 알아. 근데 너무 유명해.
고베 와규랍니다.
고베하고 진짜 진짜 맛있어. 아, 나 깜짝 놀랐어.
나도 근데 고기야.
뭐였어?
난 야끼니쿠.
야키니쿠 최고지 세상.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가서 먹었거든? 너무 맛있는 거야.
아무데나 들어가도 맛있어.
그리고 난 하나 더 있어. 자지 푸딩이 진짜 맛있어.
다른 건 없나?
아, 이 사케가 몇 도죠?
15도야.
아, 어쩐지 좀 알딸딸하더라. 아, 그리고 바닥이 너무 뜨거워요.
당연하지. 맞지?
얼마나 더웠으면 이렇게 겨드랑이가 이렇게.
해졌어?
아니, 겨드랑이가 구멍이 있잖아.
이거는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쪽도 뜯겼고.
이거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게 선수용이라는 실제 입었던 옷이에요.
김서현 선수가?
네.
저도 받았어요, 하나. 씨, 나 무시하세요? 나도 우리 서현이한테 하나 받았어요.
조지야 먹고 싶어? 귀여운 게 네가 밑에 살아서 모르는데 요즘 조지의 모닝콜이 있어. 이 머리 있지? 쓱 비벼.
아, 아침에? 깨워? 헐, 나도 깨워줘. 끄덕. 생각보다 취하네.
뜨거워져 몸이.
안 그래도 뜨거워지는데 방바닥이 뜨거워가지고 내가 지금 이렇게 달아올랐구나.
그것도 있고.
나 지금 오늘 밤 이렇게 머리 대고 그대로 잘 수 없어.
아, 이런 술이
내가 볼 때 우리 오늘 어디 가야 돼. 우리 오늘 어딘가로 떠나야 돼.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204호!
내 방이잖아. 오케이. 알아서 끝내세요.
자, 이렇게 해서 건우가 또 이렇게 맛있게 나가사키 짬뽕 만들어줘서 사케를 같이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요리할 여건을 되시고 일본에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한 그릇씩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먹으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너무 맛있게 먹었으니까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